핫클립 핫클립 핫하크클립 핫클립이라네. 어! 칠십 번째 기사. 나 가챠 하고 싶어. 세이브. 어, 왔다. 자, 기다려봐. 저 도박 좀 하겠습니다. 아, 나 도박 안 좋아하는데. 방금 샀는데, 씨. 세이브 방금 산 건데. 아, 스트레스 받아. 왜 나만 안 되는 것 같지? 아. 아!
일곱 시간 동안 같이 한 사람도 있음.
저도 차라리 일곱 시간 동안 같이 할래요. 그게 더 쉬울 것 같아요. 나도 같이 할래. 나도 이거 룰렛만 돌리면 안 돼? 네, 일단은 빨리 하자.
도박 중독이에요.
아, 나 도박 싫은데 게임이 하게 만들잖아.
크크 이걸로 한 팔백 골드 날린 듯.
팔백 골드 날렸다고? 세지 마! 내가 얼마 날렸는지 세지 말라고. 돈 또 모으는데 이거 한 번 죽을 때마다 한 십이 원씩 모이니까 그렇게 모으면 돼. 오른쪽 도배 고백. 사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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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귀자. <laughs> 근데 이거는 좀 귀여울 것 같은데? 이거 오른쪽에 도배 고백은? 근데 이런 사람이 있을까? 실제로? 근데 이건 좀 귀여울 것 같아. 그러니까 얼마나 좋으면 저러겠어. 여기는 도배하면 안 귀엽잖아요. 그런 거. 아니 근데 저거는 이제 그 님들 연애혁명 보시면 공주영이 왕자리 엄청 쫓아다니면서 진짜 약간 현실 도배했잖아. 근데 보면 좀 귀엽지 않아? 도배 귀여운 메모. <laughs> 어, 큰일 났다. 이걸 왜... 허그 허그. 음, 아니 근데 좀 귀여운데? 돈 내면서 하니까 좀 귀여운데? めちゃくちゃかわいい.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만원.
야, 만우절도 끝났는데 고백하면 억하냐?
<laughs> 야, 만우절 끝났는데 왜 고백해? <laughs> 저 시비 거는 사람 많다고요? 음, 장난치는 사람들 많지? 시비 걸면 그거는 싸가지가 없는 거야. <laughs> 장난치는 사람들은 많았지. 시비 걸면 안 되니까 장난은 많았음.
장난은 반응이 재밌음.
어, 근데 진짜 내 친구들도 그 얘기 했어. 반응이 웃기다고. 그리고 내가 한 번씩 옛날에는 이제 막 진심 욕이 아니고 친구들한테 장난하러 아이, 내 미친 내가 막 이런 거 한 적 있단 말이야. 이제 그런 애들이 더 좋아해. 나 욕, 나 욕 못한다고 막 욕하는 게 웃기다고 막 그러면서. 나는 근데 어이없는 거지. 아니 이게 왜 웃기지? 아니 내가 웃긴가? 나 진짜 진짜 싫어서 그런 건데 뭐지? 아니 뭐냐? 아무튼 그러더라고요. 내가 욕을 하는 게 <laughs> 듣고 싶다고. 욕한 적 있는데 방송하면서 아예 없는 건 아닌데. 물론 이제 욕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농담이거나 약간 리액션으로 <laughs> 한 게 대부분이긴 하지만. 총알 주세요. 총알 총알. 이거 칼 어떻게 써? 칼 칼 칼. 아... 어... 칼 칼.
칼, 칼, 어, 됐다, 됐다. 이 자식! 이, 잠깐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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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칼. 칼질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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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응? 응, 안 돼. 응, 응, 안 돼. 응, 안 돼. 싫어. 응, 싫어. 이거 혹시 시체 파밍 같은 건 안 되나? 얘네들이 흘린 포크 못 쓰나요? 할매, 할매 맞을래? 할매 모가지, 할매 모가지. 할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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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매도 모가지, 모가지, 모가지! 아! 잡지 마! 만지지 마! 만지지 마! 만지지 마! 오케이. 도망쳐! 아니, 오늘 아침에 오랜만에 편의점을 갔거든? 편의점을 갔는데 투뿔 원으로 하는 게 있어가지고 집에 사다 놨는데 이거 딸기 요거트 시리얼이랑 먹는 게 있는데 완전 맛있다. 그거랑 목에 좋은 유자차도 사고 이제 편의점 하면 컵라면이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컵라면을 사다가 먹었는데 아 오랜만에 그 킹뚜껑이 먹어보고 싶은 거야. 님들 킹뚜껑 진짜 매운 거 알죠? 근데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? 잘 못 먹는데 킹뚜껑이 먹고 싶은 거야 갑자기. 그래서 에이 뭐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 하고서, 왜냐면 이제 마지막으로 먹었던 킹뚜껑 이제 기억 속에서 미화됐나봐. 안 매웠었던 것 같은데? 이 생각을 하고 샀는데 집에 와서 아침부터 그걸 먹었어. 아침에. 제가 그리고 심지어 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었거든요. 진짜 오랜만에 먹었더니 처음에 먹었을 때는 어? 뭐야 짱 맛있다. 하나도 안 매운데? 역시 별로 안 맵다니까 하고서 먹었는데 진짜 마지막에 다 먹고 나니까 혀에서 불 나던데? 기억 속에서 너무 미화됐던 거야 그게.
그거 먹으면 콧물이 너무
아 나도 먹으면서 <laughs> 난 먹으면서 울었어. 너무 매워가지고. 야.
행복해 보여서 다행입니다.
아, 아, 아. 저 행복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 진짜 소시오패스죠. 진짜 내가 왜 행복해 보인다는 거지? 내가 왜 행복해 보인다는
저희 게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? 혹시 이거 개발자분이신가요? 저 진짜 이거 좀 짜증나. <laughs> 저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, 여기? 여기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지금 칠십사 번 죽었는데 모르겠어요. 아니 근데 개발자 아닐 수도 있어. 낚시일 수도 있어. 짜증나.
끠끼님이 술 잘 마시면 어색할 것 같아요.
제가 술 잘 마시면 어색할 것 같다고요? 나도. 근데 뭔가 내 이미지에 술 잘 마시면 약간 반전 매력 같은 거 아님? <laughs> 아니 술 못 마실 것 같았는데 술을 겁나 잘 마시고 술을 겁나 잘 말잖아? 반전미. 은근 그런 사람들 술 잘 마시... 난 못 마시는데? 난 술 못 마셔.
일진 크크크크.
술 잘 마시면 일진이냐? 아니거든.
그다음 맞춤법 파괴 고백. 나랑 사귀자. 근데 이거 사귀자 이 정도면 귀여운 맞춤법 파괴 아니야? 진짜 맞춤법 못 맞춘 사람들은 이제 아 이거 트수들 앞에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분들 진짜 맞춤법 파괴자분들 많아가지고 일단은 맞춤법 파괴 제대로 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막 굳이도 굳이 이거 지읒으로 쓰고 굳이 아니면 막 굳이 달구지 할 때 굳이로 하고 설거지 이건 좀 어르신들이 많이 들으니까 이건 별로 안 와닿는 것 같아.
설거지도 좀. 되랑 돼도 좀.
어 맞아. 되랑 되를 구분을 못해. 그리고 안, 안 이것도 이건 진짜 와. 근데 왜 안 돼 이거는 좀 그거잖아. 약간 드립 같은 거라서 이건 괜찮아. 나랑 <laughs> 사귀자. 이거는 그냥 글을 못 배워.
에요랑 에요도 심해요.
근데 이거 예요 예요 에요는 저는 괜찮. 저도 막슴 이거는. 근데 이런 건 괜찮지 않아? 내가 그래가지고 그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렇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니 말고.
이거 완전 내로남.
아이 내로남불이 아니고 저건 저는 이제 귀여운 애교 수준이지. 뜻만 통하면 되지. 본인에게 한없이 가는데. <laughs>
요즘 끠끼님 방송 저챗 다음으로 재밌는 게 롤임?
아 요즘엔 저챗 말고 재밌는 게 롤이야? 약간 특수들도 병들었나 본데 나 때문에. 아 진짜 병들었으니까 이제 보내줘야 돼. 나 진짜 갈게 그러면. 님들 자야 되니까.
진짜 갈 건 가봐 유유유유.
맞아 진짜 갈 거야 이제. 이걸 진짜가 독하야 독해. 네가 내가 안 가면 뭘 할 수 있는데. 방송 종료 버튼 누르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너네 우는 거 말고 못 하잖아. 울기밖에 못 하면서 다시 올 때까지 온다고요. 자, 다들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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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 빨리. 나 갈 거야. 깨워 간다고? 응, 응 맞아. 설마 가겠어? 허, 그런 얘기해서 진짜 감.